하나님의 말씀 시편 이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가장 큰 권능의 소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이 시편 이십구 편은 다윗의 시인데요. 천지 만물 및 인생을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의 주권과 경륜의 위대함을 이 산천을 격렬하게 진동시키는 우레소리, 그 우레소리라는 그 이미지를 통해서 형상화해서 역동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그것은 일곱 번이나 등장하는 하나님의 여호와의 소리라는 단어입니다. 여호와의 소리. 그러니까 대자연은 지금 여호와의 소리, 곧 우레소리, 이 우레소리에 의해서 떨고 굴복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처럼 대자연이 여호와의 이 권능과 영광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다면 대자연에 비할 때 안 되는 이 지극히 보잘것없는 우리 인생이야말로 두말 나위도 없이 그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 앞에 굴복해야 되지 않겠느냐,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 시는 모든 인생은 하나님께 굴복하고 그분께 영광 돌려야 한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내용 관찰 문제 일 번을 보시면 시편 기자는 누구에게 뭘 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까? 자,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자, 여기서 시편 기자는 권능 있는 자들에게 지금 여호와만을 찬양하고 예배하라 이렇게 지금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권능 있는 자들이란 누구를 얘기하는 것일까요? 여기서는 천상적인 존재인 천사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봅니다. 시편 기자는 이 천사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권능 있는 자들이라는 표현이 보여주는 것처럼 천사들은 그 능력이 인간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탁월한 존재들입니다. 때문에 사람들은 천사를 만나게 되면 두려워하게 되고 경외감을 표현하기도 하는 거죠. 그러나 그러한 천사일지라도 아무리 능력이 탁월한 존재라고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창조주 하나님과는 모든 면에서 비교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 천사들조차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겨야 할 존재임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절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자, 다윗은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라 이렇게 지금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이라는 것은 그분의 속성, 그분의 능력을 포함하는 하나님 자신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 하나님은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이분은 누구도, 그 누구도 따를 수 없는 탁월한 권능의 소유자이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성품이 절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에게는 흠도 없습니다. 오류도 절대 없습니다. 또 영원 자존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런 하나님을 생각해 볼 때 얼마나 위대한 분이시냐는 거예요. 우리는 감히 그분의 이름을 입에 올리는 것조차도 버거운 존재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에 대해서 충분히 인식해가지고 하나님 여호와라는 이름을 부르지를 않았습니다. 그들의 입에 그분의 이름을 올리는 것조차 두려워하고 그래서 그 여호와라는 이름을 부르지를 않았죠. 그만큼 그분의 이름을 존중히 여겼던 겁니다. 우리도 그의 이름을 존중히 여겨야 되는 거죠. 그 경외하는 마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의 영광을 드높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내용 관찰 문제 이 번입니다.
그런 특별히 여호와의 소리의 권능을 어떻게 찬양합니까? 자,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자, 여기서 시편 기자가 여호와의 주권과 권능을 우레소리, 우레소리라는 이 자연 현상으로 지금 형상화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물이라는 것은 뭘 가리키냐면 바다를 가리키는 겁니다. 바다. 그리고 위에 있다라는 것은 지배를 나타내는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리가 물 위에 있다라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그의 강한 권능으로 바다를 지배하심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강한 권능으로 인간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 바다, 그 바다를 지배하고 주관하시는 분이다라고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어떻게 다스리시는지를 지금 시편 기자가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사 절에서 팔 절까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소리가 힘있음이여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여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심이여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심이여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자, 하나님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하신다라는 표현들도 쓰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소리가 지금 레바논 백향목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쓰러뜨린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시룐의 들송아지 같이 시룐으로, 시룐으로 들송아지 같이 뛰게 하신다. 자, 이 표현이 뭐냐면 레바논이라는 것은 팔레스틴 이 최북단에 있는 산맥입니다. 그리고 시룐이라는 것은 레바논 산맥의 동편에 있는 헤르몬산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 시룐은 가나안 사람들이 헤르몬산이라고 이렇게 불렀는데, 이 헤르몬산은 원래 바알 숭배의 근거지였어요. 가나안 사람들이 이 헤르몬산에 바알이 임재하고 있다라고 여겼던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런 바알 종교의 상징인 이 헤르몬산에 임재하셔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레바논의 백향목을 부숴버리십니다. 그리고 헤르몬산을 진동시켜버리는 거죠. 레바논의 백향목이라는 것은, 백향목은 재질이 강해요. 웬만한 폭풍우에도 끄떡하지 않는 나무가 백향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백향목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꺾어버리시고 부숴버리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 헤르몬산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들송아지 같이 뛰듯이 막 진동시켜버리는 거죠.
산은 예로부터 견고함의 상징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산을 어떻게 해버리시는 겁니까? 진동시키시는 거예요. 세상에서 아무리 강하고 든든하게 여겨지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그렇게 두려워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했던 그 바알이라는 존재 자체도 하나님 앞에서는 극히 무력한 헛된 신이라는 거, 여호와 하나님만이 진정으로 두려워하고 경배할 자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리는 지진을 일으켜가지고 산들을 막 울려버리잖아요. 그리고 여러 갈래 화염을 막 뿌려버리시고 광야를 뒤흔들어 버리시고, 그런 권능의 소리가 하나님의 소리라는 거죠. 이 자연계 전체가 결국 하나님의 주권과 권능 앞에 굴복하고 있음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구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자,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으로 낙태케 하신다고 그랬는데 여기서 낙태라는 단어는 조산이라는 단어로 번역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그러니까 새끼를 밴 암스, 이 암사슴이 이 우레소리에 놀라가지고 이리 뛰고 저리 뛰다가 조산을 한다는 말이에요. 하찮은 동물들도 하나님의 위엄 앞에 그 반응에 반응하면서 두려워한다는 얘기입니다. 산림이라는 것은 암사슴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들의 삶의 기반이에요. 터전입니다. 그런데 견고한 것처럼 보여지는 이 그들의 삶의 터전도 여호와 하나님의 그 권능 앞에서는 언제나 황폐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무력한 대상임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그 위엄 앞에 정말 경배해야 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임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상 안에서 당신의 절대적인 권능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지금 구 절 끝에서는 또 뭐라고 했어요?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그러니까 그의 성전, 하늘 성소입니다. 하늘 성소에서는 거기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뭐라고 한다? 영광이라 찬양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 절에서 권능인 자들이, 그러니까 천사들이 하나님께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린 것처럼 마지막 구 절 끝에서는 천상에 있는 존재 모든 자들이 하나님을 영광이다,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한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삼 번입니다. 시편 기자는 통치자 하나님을 어떻게 묘사하며 찬양합니까? 자, 어떻게 묘사하며 찬양하고 있느냐면 하나님만이 유일하고 영원하신 온 세상의 왕이시고 자기 백성에게 힘과 평강의 복을 주시는 분이다. 지금 이렇게 묘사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자, 지금 시편 기자는 지금까지 하나님이 만물의 지배자이시라는 것을 그분의 소리인 우레소리를 통해서 밝혀왔어요. 그리고서는 이제 하나님의 그 위대한 왕은 영원한 왕이심을 이제 찬양과 동시에 만물이 왕이 되심을 한 사건, 지금 한 사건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 사건이라는 것은 어떤 사건이겠어요? 홍수 때 좌정하셨다. 어떤 홍수를 얘기하는 거겠습니까? 이 사건은 바로 노아의 대홍수 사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이 홍수 때 좌정하셨다라고 할 때 이 좌정이라는 것은 통치 행위를 가리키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대로 대홍수 사건을 움직이셨음을 지금 이미 의미하는 겁니다. 대홍수 사건은 하나님이 만물을 당신의 뜻대로 움직이기도 하시고 통제하기도 하신다라는 것을 입증하는 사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 이 노아의 대홍수 사건이 바로 자연을 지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서 십일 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자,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이렇게 큰 권능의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그런 큰 권능 하나님의 앞에 그분을 대적하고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이 하나님은 참으로 두려운 일입니다. 그분이 노아 홍수 대사건을 통해서 보여주듯이 자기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살아남을 존재가 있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자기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큰 권능의 하나님이라는 것이 두려운 일입니까? 아니면은 우리에게 평안을 가져다 줍니까? 오늘 말씀에서는 그죠? 자기 백성에게 뭘 주신다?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신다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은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하나님이 그 힘으로 도우시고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 권능의 하나님께서 자연 만물을 당신의 뜻대로 움직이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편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두려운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그분께 복종하며 사는 이상 우리는 그분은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우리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우레소리를 치는 듯하고 홍수가 몰려오는 것 같다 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방주가 되시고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원수들이 둘러 진칠지라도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바로 하나님, 이런 권능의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죠? 나에게 힘을 주신 하나님이시고 결국 내게 평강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그래서 아무리 세상이 막 멸망하는 것처럼 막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는 그 속에서 평강을 누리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느낀 점 사 번입니다. 자연 속에 나타난 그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을 묵상할 때 무엇을 느낍니까? 여러분, 인생이 진정으로 두려워할 자가 누구라고요? 여호와 하나님뿐임을 우리는 느끼는 겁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당신의 뜻대로 주관하시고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인간 생사화복의 주관자이십니다. 인생의 몸은 물론 영혼의 몸, 영혼까지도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진정 정말 두려워하고 경배할 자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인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교만하게 행동해서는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교만하게 행동하면 곧바로 수치가 뒤따라온다라는 거, 우린 그걸 기억하고 겸손해야 하겠습니다. 아무리 강하고 하늘을 찌를 듯한 그 백향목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해버립니까? 하나님이 번개를 내려치시면 그냥 꺾어지고 부서져 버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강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목이 곧은 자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는 주시는 능력이나 힘과 권세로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는 데 사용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데, 이것이 참 지혜자의 모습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결단과 적용 오 번입니다. 창조주요 위대한 통치자 하나님, 자기 백성에게 힘과 평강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있는 내가 그분께 요청할 것은 또는 보여야 할 태도는 무엇입니까? 오늘 내 삶에서 여호와의 소리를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겸손히 순복하는 자리에 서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물의 왕으로 인정하고 겸손히 순종, 순복하면서 오직 그분께만 경배하는 자리에 우리 모두가 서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소리, 그 소리에 우리는 무덤덤하게 반응하지 마시고 민감하게 반응하는 태도를 가지시고, 하나님의 그 모든 음성 앞에 우리는 두려움으로 그 말씀을 받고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는 참으로 복된 자라는 사실 오늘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자리에 우리 모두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평생 여호와 하나님만이 창조주시요 참 신이심을 선포하며 오직 주님만을 경배하고 섬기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